네, 오늘은 동방전자 아령수신기 프로그램 세팅, 어, 세팅하는 거를 한번 재미삼아, 아, 그냥 궁금하신 분을 위해서 한번 세팅하는 거를 녹화해 보겠습니다. 음, 일단은 먼저 아, 이렇게 실행, 프로그램 실행 파일을 먼저 실행을 시켜야 되고요. 그래서 프로그램용 실행 파일을 다운하고, 그 다음 수신기에 이제 N-mux 기종이라서 N-mux를 선택을 하고 연결을 이렇게 누르면 파란색으로 변해요. 그 상태에서 음, 크로스 케이블을, 랜 케이블, 크로스 케이블을 이렇게 컴퓨터에다가 꽂고, 수신기 쪽에는 이렇게 화면 문을 열어 보면은 화면 뒤쪽에 이렇게 케이블이, 데이터 케이블이 연결하는 데가 있는데, 얘를 이렇게 빼버리고 우리가 컴퓨터에서 올 케이블을 이렇게 연결을 하면은 됩니다. 이렇게 연결을 하고 준비를 한, 물론 이제 혹시 모르니까 연동 정지는 다 해놓는 게 좋겠죠. 그런 다음에 아까 실행 파일을 이제 준비했으면은 이제 수신기에서, 아니 피씨에서 수신기로 할 거냐, 수신기에 있는 자료를 내려받을 거냐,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지금은 어, 컴퓨터에서 수신기 쪽으로 할 거니까 이렇게 해서 아까 어, 바탕화면에 깔아 놓은 거, 제가 바탕화면에 이렇게 깔아 놓은 폴더를 가지고 이제 씨알티가 있는, 그러니까 데스크 화면이 있는 자료가 따로 있고요. 수신기 쪽에 넣는 자료가 따로 있는데, 수신기 쪽에다가 넣는 자료를 먼저 폴더를 선택을 하면은 이렇게 여러 개가 있겠죠. Amux 텍스트가 있고, Amux 프로그램, 에프씨피 프로그램, 에프씨피 텍스트, 포인트 프로그램, 그 다음 뭐 입출력표 이렇게 있는데, 일단 순서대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진행합니다. 일단은 Amux 텍스트부터 이렇게 클릭을 한 다음에, 그러면 Amux 텍스트가 이렇게 표시가 되겠죠. 여기서 프로그램은 이제 여러 가지를 선택을 하는데, 디렉토리가 요 맵 디렉토리라는 거를 선택을 해서 확인을 누르고 파일 전송을 누르면은 이제 진행표가 이렇게 진행이 되죠. 그러면 순간적으로 이렇게 다운로드가 된 거죠. 그 다음 이렇게 다 끝나면은 완벽하게 이제 글씨들이 보이고, 그 다음 두 번째로 그 다음 end map. End map은 이제 A 감지기, B 감지기 동작 후에 출력이 나가는 그런 프로그램들 관련된 겁니다. End map도 이렇게 열기를 주고 또다시 아까 map directory라는 거를 선택을 하면은 전송, 그러면 이렇게 전송이 순간적으로 진행이 되고, 그 다음 아직 완력, 어, 지금은 이제 완벽하게 되니까 글씨 같은 게 이렇게 다 보이고, 그 다음 세 번째 에프씨피라는 프로그램을 넣고 다시 map directory, 혹시 모르니까 반드시 한 번씩 찍어주는 게 좀 좋고요. 그 다음 파일 수신, 이제 얘가 이제 텍스트 이제 진행이 되는데 얘는 뭐 어, 지침상으로는 십 초 이내에 세팅이 끝나면은 이제 세팅이 잘 안 되는 걸로 간주해서 조금 시간적인 거를 좀 확인해 보는 게 좋습니다. 십 초 이내에 프로그램이 깔리면 좀 잘못된 걸로 판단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이것도 완전히 끝났고 에프씨피 데이터가 지금 깔렸고, 다시 이제 또 다른 거 에프씨피 텍스트, 그 다음 map directory 넣고 파일 다시 전송. 여기 십 초 이내에 이제 깔리면은 잘못된다는 거를 좀 명심해서 좀 주의를 하는 게 좋겠죠. 네, 이제 아직 진행이 완전히 안 됐었네. 지금 이제 글씨가 다 보이니까 에프씨피 텍스트 끝났고, 그 다음 point map, 얘도 다시 선택을 해주고 파일 전송. 네, 이렇게 다 끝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point map까지 다 끝났네요. 이제 엑셀 요건 프로 입출력표는 넣는 게 아니고요. 네, 이렇게 일단은 끝났고, 네, 그런 다음에 끝났으면은 수신기 쪽에서 이제 한번 어, 전원을 껐다가 배터리 어디 배터리가 어디 갔니?
어? 배터리가 어디 갔대? 아, 일단은 이쪽이 배터리 잭이니까 일단은 배터리 잭을 빼고 전원을 한번 껐다가 켜거나, 여기에 이제 리셋 버튼, 씨피유 쪽에 리셋 버튼을 누르거나 하는 건데, 지금은 뭐 케이스가 그래서 일단은 배터리를 빼고 전원을 한번 껐다가 켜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전원을 껐다가 키면은 수신기가 이제 위에 화면도 죽고 전체가 다 죽었겠죠. 네, 끈 다음에 약간의 방전 시간을 조금은 기다렸다가 다시 이제 전원 스위치를 키우면은 투입이 되고, 이제 전원을 껐다가 켰을 때 수신기가 안 살을 때도 있으니까 주의해야 됩니다. 조금은. 네, 그러면은 이렇게 심벌이 생기고 이제 진행이 이제 되겠죠. 네, 이 상태에서 진행되기 전까지는 혹시 모르니까 배터리 같은 거는 나중에 이상이 없을 때 그때 마무리할 때 꽂는 게 좋고요. 혹시 모르니까. 네, 이제 진행이 이제 진행이 되네요. 여기 진행 A부터 Z까지 이제 쫙 진행이 될 건데 거의 있을 일은 없기는 하겠지만은 이제 이렇게 초록색으로 가다가 빨간색이 혹시나 진행이 빨간색이 보인다 그러면은 그쪽에 어떤 기능이 잘못된 기능이 있다는 소리이기도 합니다. 뭐 그건 뭐까지 신경 쓸 일은 거의 없습니다. 프로그램을 셋업을 할 때 이렇게 다 정지를 해 놓고 있어야 혹시라도 새로운 게 진행이 되면은 뭐 이렇게 출력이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정지를 해 놓는 게 좋겠죠. 네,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고 있을 때 저렇게 램프들이 깜빡거린다든가 이런 것들을 잘 파악하고 있어서 확인하는 게 좋겠죠. 지금은 이제 램프가 저 정도 상태인데, 네, 이제 진행이 됐을 때 하고 화면을 한번 상태를 비교해 보시면 알겠죠. 네, 진행이 되고 있는데 지금은 이렇게 맨 위에 초록하고 아래 거하고만 저렇게 움직이고 있다가, 네, 이제 화면이 이제 정상으로 살았죠. 살아있는 상태에서의 통신이, 아, 램프들이 이제 달라지죠. 이제 이렇게 씨피유 run이 움직이고 램프, 그 다음 알엑스, 티엑스, 티엑스는 통신이 주는 거, 알엑스는 통신이 받는 거. 그리고 영 번 루프하고 일 번 루프, 저 이쪽 파워 카드가 있고 일 번 중계반, 이 번 중계반, 오른쪽부터 일 번입니다. 일 번 중계반, 이 번 중계반. 일 번 중계반에 영 루프, 일 루프, 이 번 중계반에 영 루프, 일 루프. 예, 그렇게. 이 아래 보면은 이렇게 써 있어요. 파워, 에프씨피, 에프씨피. 예, 에프씨피는 중계반이라는 그런 뜻이니까, 예, 통신카드죠. 이 안에 이렇게 내장되는 것과 바깥으로 나가는 것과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네, 일단은 이렇게 진행이 됐고, 이제 씨알티 이제 세팅을 해 볼게요. 네, 아까 세팅한 다음에 이제 수신기 쪽에 저 프로그램 했던 잭은 빼버리고 기존에 이제 데이터 케이블을, 이제 요거는 이제 저쪽 씨알티 위에 화면 쪽으로 가는 데이터니까 요거를 다시 이제 꽂아줘야 되겠죠. 네, 그리고 이제 씨알티 이제 데스크 쪽에는 여기 컴퓨터인데 얘를 파워를 이렇게 넣어주는 상태에서, 어, 아직 진행이 안 됐네요. 자, 일단은 씨알티 이제 데스크라고도 하고 씨알티라고도 하는데, 뭐 일단은 데스크 화면 쪽에 한번 프로그램을 세팅해 보겠습니다. 이쪽에 보면은 여기에 유에스비 꼽는 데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 유에스비를 꽂아주고, 네, 꽂아주고 마우스는 이걸로 이제 터치로 해도 되기는 하는데, 네, 터치는, 어이구, 큰일 났다. 마우스로 움직여야 되는데, 일단은 여기 화면에 요거 칠자처럼 생긴 거, 이런 거를 이제 확인해야 되는데, 일단은 저 안에 프로그램 유에스비에다 놓은 프로그램을 이제 빼야 되겠죠. 음. 그래서 유에스비 케이티 얘를 가지고 어, 이거 보통 불편한 게 아닌데. Oh my god. 일단은 잠시만, 네, 잠시만. 일단은 화면, 이게 컴퓨터가 잘 안 되는데 손으로 잡고 하려니까, 네, 일단 한번 해보긴 하겠습니다. 네, 요 desk map과 address map이 있는데, desk map은 건축 평면이라는 소리고, 네, 요거를 desk map부터 한번 해볼게요. 하면은 요 안에 이게 화면이 다 있겠죠. 네, 요것들을 전부 다 복사를 해서 얘들을 전부 다 복사해서 저쪽 프로그램에다 이제 깔아주면 돼요. 어, 너무 힘들다. 음. 여기에 이제 내 컴퓨터에 들어가서 D 드라이브에다가 깔아주면 돼요. D 드라이브 데스크의 map, map이라는 곳에 깔아서 주면 돼요. 여기에다가 붙여넣기. 네, 모두. 네, 이렇게 하면은 됐고, 그 다음 다시 어드레스, 어드레스라는 프로그램을 얘도 복사를 쭉 해서 복사를 해서 컴퓨터로 가서 D 드라이브로 가서, 아이고, 여기에는 이제 submap이라는 데에다가 깔아주면 돼요. 여기에다가 네, 여기에다가 이제 깔아주면 돼요. 뭐가 이상한 것들이 많이 있네. 네, 그러면은 데스크는 됐고, 뭔가 도움을 주려고 했더니 이게 화면 촬영이 짜증나게 됐는데 욕하겠는데. 네, 일단은 프로그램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거 네, 이렇게 이제 수집이 되면은 데이터를 이렇게 읽어내는 과정이 이제 또 진행이 됩니다.
뭐 굳이 진행을 안 하고 취소시켜도 되긴 하는데 일단은 다 한 번쯤은 데이터를 읽게 해주는 게 더 좋으니까. 그 지금 바, 이 컴퓨터 모니터 화면이 조금 안 좋아서 색상이 조금 이렇습니다. 이건 나중에 이제 수리할 예정이긴 합니다. 네, 하나가 지워졌고 이제 뭐 중계기 상태 읽기로 이제 오네요. 어, 뭐가 하나가, 네, 그냥 뭔가 데이터가 많으니까 없애버릴게요. 네, 일단은 이 층에 한번, 네, 요거를 지금 어, 프로그램을 요게 이제 열 감지기, 열식 아날로그 감지기나 H자 히터 감지기로 해서 H자처럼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P로 바뀌었죠. 이제 포토 광전식 감지기로 이렇게 바꾼 겁니다. 지금 빨간색은 고장이란 뜻이고 아직 이제 프로그램만 수정하고 감지기는 아직 안 바꿨습니다. 그래서 고장 표시가 빨갛게 뜬 겁니다. 지금 현재로는. 네, 여기도 고장 표시가 이렇게 떴고, 네, 여기에 고장 지금 보면은 이제 광전식으로 감지기는 바뀌었고 세팅 값입니다. 여기 어, 감지기 아날로그 이렇게 지금은 레벨 값이 이제 실제적으로는 없는데 레벨 값이 얘가 이렇게 이렇게 변하면은 여기에 지금 팔십이나 빨간색이나 뭐 이렇게 색상이 있는데 어, 일 차 육십 정도가 되면은 육십 정도의 요 레벨이 육십 정도까지 올라오면은 일 차 경고, 여기서 이제 소리가 나겠죠. 일 차 경고로. 그 다음 어, 이 차 칠십 정도에 이제 올라오면은 이 차 이제 경종 소리까지 이제, 이제 주경종이 이제 울리고 이제 그렇게 되겠죠. 그 다음 삼 차까지 올라오면은 파이어로 이제 소, 화재로 인식이 돼서 모든 연동이 이제 출력이 되겠죠. 이제 요거는 시간, 시간, 아워, 분, sec, 일 초당, 그러니까 어, 지금 현재 일 초당 계속 측정하는 값이 있는 겁니다. 지금 아날로그 값이 계속 레벨 값을 계속 측정하고 있다는 그런 소리입니다.
네, 일단은 네, 이렇게 어, 세팅 값이 지금 촬영하는데 조금 도움이 안 돼서 죄송합니다.